Recording in progress.
영식이가 나하고 한동갑이던데.
영식이 형제 간증 안 하시네.
<laughs> 이영식. 아, <laughs> 백말띠 막 달리는 사람.
<laughs> 제가 먼저 할까요, 그럼요?
예, 하세요.
아, 오빠가 오늘 아침에 얼마나 제 마음을 아시는 것 같이 오늘 말씀이 너무 저한테 주시는 말씀 같았어요.
<laughs>
<laughs> 네, 뭐랄까 어젯밤에 좀 울었거든요.
아멘.
<laughs> 왜 울었냐 하면 어제 이제 우리 신모임이 있었어요.
<laughs>
신모임에서 그 말씀 간증 서로 돌아가면서 하는 중에 제가 누구 마음을 건드렸나 봐요. 그래갖고 잘못했다고 아주 야단을 들었어요. 그래갖고 그 자리에서 그냥 난 그렇게 그런 뜻으로 말한 거 아니었는데 정말 죄송하다고 그 말이 바로 나오더라고요. <laughs> 죄송하다 하고 그동안에 먹었던 양식이 저를 그냥 그건 당연히 누구 마음을 내 본의 아니게 그렇게 했다면 상대가 그렇게 들었다면 당연히 그런 뜻으로 얘기한 거 아닌데 미안하다고 그래서 이제 언니 따라가겠다고 이렇게 했는데 저보고 또 따라갈 사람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laughs> 그래갖고 아니라고 제가 목소리가 좀 그래서 그렇지 제가 항상 저는 누가 듣기에 저를 저 마음은 약한데 이 목소리라든지 이런 톤이 굉장히 이렇게 씩씩하게 들리고 좀 이렇게 담대하게 들리나 봐요.
<laughs>
그래갖고
강원도 사람이라서.
그래서 그런지 <laughs> 그래갖고
원래 춘천 말이 세다.
예, 좀 연약하게 이렇게 가지 않고 좀 보면 너무 이렇게 씩씩하게 강하게 담대하게 이렇게 가니까 좀 다른 사람이 좀 그럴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거 아니라고.
감자를 너무 많이 먹으면 감자바위.
<laughs> 감자바위라서 감자가
<laughs>
그렇게 하는데 오직 저한테는 생각이 뭐냐 하면 다른 말보다 그게 나오더라고요. 하나 돼야 되는 거, 내가 내려놓으면
아멘.
그런 마음이 있어서 그렇게 했는데 저 안에 또 제가 그 밤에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뭐라 그럴까 제 마음에 또 상처가 됐었나 봐요.
아멘.
<laughs> 네, 상처가 됐었나 봐요.
<laughs>
그게 왠지 모르게 슬프더라고요. <laughs>
아이 저런. <laughs>
그 슬플까? 그래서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자리에서는 내가 언니 내 목소리가 그래서 그렇지 이렇게만 얘기하고 이제 서로 이제 뭐 좋게 다음 주에 또 봅시다 하면서 해갖고 저 마음에는 뭐 말씀 가지고 서로들 그러는 거니까 말씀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서로 하나 되면 되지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좀 슬펐는데 오늘 오빠의 말씀이 저를 너무너무 위로를 해주시는 거예요.
음.
<laughs> 왜 아버지 마음으로 너무 저를 위로해 주는 거예요.
아멘. <laughs>
아담의 생명은 사울이하고 분리를 하려고 하는 생명이다.
음.
그렇지만 예수의 생명은 생명 주는 영이었다.
아멘.
살리는 영이 아닌가. 이게, 근데 그러니까 저를 너무 위로를 해주시는 거예요.
음.
그래갖고 감사합니다.
아멘. <laughs>
<laughs> 내가 접붙여졌구나.
음,
양식이 같으면 생각도 같고 마음도 같아지고 그런다 하더니 저도 대구교회 처음 와가지고 그 선교 오빠 모임에 이제 저녁 일주일에 이제 한 번씩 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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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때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선학이 오빠가 그리고 그 모임의 전체 분위기가 그렇게 서로들 이렇게 반갑다고 포옹을 하는데 그렇게 좋더라고요.
음, 음.
<laughs> 그렇게 반겨주고 안아주고 뭐 서양식이 아닌데 이 교회는 굉장히 막 신사적이고 어우 너무 세련되고 멋있다 이렇게 하면서도 근데 그 마음이 이렇게 포옹해주는 마음이 누구라도 그렇게 이렇게 반겨주고 이렇게 안아주는 그 포옹이 참 따뜻하고 이렇게 좋다고 했는데 네가 곧 나다.
<laughs> 음,
네가 곧 나다.
음, 음,
그렇게 그런 마음이 아니었겠나. 그래 그 오빠를 내가 되게 좋아했는데 <laughs> 갔어요.
음.
우리 서방님도 갔고 <laughs> 간 사람이 많아서 <laughs> 마음이 너무 아픈 아침이지만. <laughs>
도윤학 목사도 가고.
<laughs> 누구요?
<laughs> 도윤학.
누구? 아, 맞아요. 도윤학. 예, 그분도 다락방에서 있었고, 예, 저하고도 예, 많이 이렇게 교제가 있었는데 그분도 가셨고, 또 가신 분 중에 서병호 오빠, 예, 서병호 오빠,
음, 음, 음. 야, 너무 아깝다.
예, 저한테 그랬어요. 어, 그 우리가 이제 기독교에서 저도 기독교에서 와가지고 그 말씀이 안 들리고 헷갈려 하니까 서병호 오빠가 하는 말이 여기서 우리 교회처럼 그리스도를 말하고 십자가를 말하는 곳이 있는가 봐라. 그렇게 그리스도가 오직 십자가인데 만약에 죽어서 만약에 응? 가야 하는 곳이 있다면 아우 하나님이 계신 곳이 간다면 우리가 같은 사람이 가지 누가 가겠냐. <laughs> 간다.
음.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문제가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해 주신 생각나요.
아, 아멘.
목사님 사진을 늘 걸어놓고 그래서 아, 목사님을 꼭 교주처럼 저렇게 걸어놓으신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도 목사님 얼굴을 지금 런닝만 입으신 런닝 목사님을 지금 영식이 오빠가 걸어놨는데 영식이 오빠를 보나 또 대승이 오빠를 보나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면 문경에 계시는 그 오빠, 예, 성준이 오빠 말씀을 들으나 보면 너무 목사님하고 같은 거예요.
음. <laughs> 노성준.
닮았다.
음,
<laughs> 닮았다. 자기 자신인 거라네 보니까 한 몸이고 하나고 한 생명이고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음, 음, 음,
정말 그리스도는 거기 우리 중에 있으니까 다 같이 한 사람이구나.
음.
오빠 말씀을 듣는데 얼마나 그게 더 깊이 알아지는지, 아, 나 저 부서졌다. <laughs> 나 이제 완전히 한 생명이다. <laughs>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멘.
그리고 동산 지킴,
음,
아멘.
이제는 할 일이 동산 지킴이다. 사탄이 못 들어오게.
음,
이건 구절이잖아요. 뭐든지 어떤 걸 가지고 이건 아니다, 이건 하다 할 일이 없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그 창세기 언니 오빠들을 만나서 어떤 일이냐면 저라고 뭐 따지지 않고 함부로 이렇게 응?
음, 음,
교양 없이 한 적이 왜 없었겠어요. 그렇게 해도 거기에 토를 안 달고 뭐라고 안 그러고 항상 이렇게 기다려주고 뭐라 그러냐면 그거하고 상관없이, 그리고 누가 또 아주 강하게 막 정말 욕을 할 정도로 막 해도 그 앞에서 잠잠하는 걸 봤어요.
음, 음,
대항을 안 하더라고요.
음,
그런 걸 봤는데 <laughs> 그 하나 되려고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앞에 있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어떠한 자기의 어떤 것들을 내놓지 않더라고요.
음,
왜 사람인데 그 상처를 안 받겠어요, 그지?
음, 음,
한다든가 뭐라고 한다든가 막 하는데 함부로 사람같이 여겨주지도 않을 만큼 앞에 있는 사람을 막 묵사발을 만들어 놓고 해도 그 자신은 항상 자기 자신이 없는 사람으로 대하더라고요.
음,
자기 자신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봤는데 저 어저께 완전히 처음으로 <laughs> 그런 걸 당하니까 아, 그렇구나. 왜 그래야 되는지를 아니까. 왜 그래야 되는지. 우리 생명은 아담 생명이 아닌 새 생명인데 뭐 그것 분리해서 되나, 그죠?
음,
분리도 아니고 우리가 부름받아서 우리 교회에 온 사람들은 전부 우리는 그냥 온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음,
부름받아 온 정말 너무나 우리 온 인류 중에 정말 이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또 이 복음 안으로 들어온 부름받은 사람들은 이 보통 사람이 아닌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음, 음,
이거는 정말 하나님의 진짜 선택이고 부르심이지, 이거는 그냥 있는 게 아니다.
음,
그래서 아, 정말 그 동산 지킴이 영원한 제사장인 그 멜기세덱 반차를 쭉 설명을 하시면서 우리는 동산 지킴이다 하시는데 정말 너무 감사하고 <laughs> 네, 당연하다.
음, 음, 음. 아멘.
죽음을 요구하신다. 당연하다. 그 자리에만 사단이 틈타지 못하니까 그 자리에 사탄이 들어오지 못하니까.
아멘.
그래서 건축하는 사람은 청사진대로 하라고 하신 말씀, 청사진대로 해야 된다.
음,
내가 먹은 말씀 그대로, 내가 본 그대로, 내 앞에서 본이 돼주신 언니 오빠들 그대로, 그리고 그 말씀 아침에 만나를 먹는 이 말씀 안에서 수액을 받는 것처럼 하늘의 성분으로 조성됐다는 그 영광스러운, 뭔지 하여튼 너무 오늘 마음이 너무 행복하고 기뻐요.
음. 아멘.
예, 아우 너무 기뻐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 바쁜 사람 먼저 하세요.
네.
바쁜 사람 먼저 하세요.
제가 먼저 할게요.
아, 내가 할까요?
예.
내가 할게요.
아니요, 제가 먼저 할게요. 제가
아,
먼저 바쁜 사람.
열말거든요. 네, 방금 나는 저 자매는 처음 보는데 현숙 자매가 어쨌든 울었다 하면서 <laughs> 문을 탁 열었는데 너무
음,
현숙이 한 거야?
편안합니다. 보통 울었으면은 그걸 숨기고 말 안 하는데 울었다고 먼저 이야기를 하니까
옆 박현숙이 현숙이는 안 들어왔어.
음,
엄청 그 간증 듣기가 편안하고 좋고,
음,
아멘.
그다음에 우리가 뭘 했던지 간에 다 말할 수 있는 이 나라, 너무 우리나라 너무 좋습니다.
음.
편안하고.
아멘.
아멘.
네. <laughs>
그러면서 어저께 우리 오늘 우리 나는 똘감 중에도 쌍돌감 그런 돌감이었는데 <laughs>
<laughs>
와, 교회라고는 처음 와봤는 사람인데 누가 대전에 있는 어떤 형제가 처음 하는 사람은 금수저보다도 더 좋게 태어난 사람이라고 그렇게 표현해 주셨어요. 와, 그래서 저도 대구교회께서 금수저보다 더 좋은 인생으로 또 말씀도 해주시고 그러면
아멘.
아멘.
<laughs> 아까 그 간증할 때 너무 편안하게 아침을 열어주더라고요. 영시 형제가 간증
아멘.
아멘.
좀 딱 앉아가지고 <laughs> 긴장을 해서 들어야 돼요. <laughs>
<laughs>
그래서 너무 좋았고, 어제 방금 하시는 것 중에서 어제 목사님도 그 말 하셨네.
음,
목사님 연못에 물이 흙탕물이 비 오면 들어오는데 그 물을 새 물을 24시간 계속 넣으니까 그 연못이 맑아지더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음, 음,
아멘.
마찬가지로 저도 오늘 아침에 내를 또 씻겨주셨거든. 내 청소도 해주시고, 근데 청소해 주는
음, 음,
아멘.
데는 정말 없을 거라. 이 세상 우주 어디 어떤 공간에도 내 청소를 해주셔서
음, 음,
생명의 강물, 순수한 생명의 강물이 들어와가지고 오염된 내 머리를 빡빡빡빡 흘러내려 보내주셔서 오늘 또 이번 주 월요일 날 시작하는 날이 너무 좋고 신나고 즐겁고 행복합니다.
음.
<laughs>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아,
아멘.
아멘.
아.
아멘.